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 CIS에 이어서 또 최근에 제가 좋게 관심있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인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CIS란 기업을 보는 이유, 최근 지수 분위기가 어떨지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이죠. 자, 이런 구간에서는 정말 확실한 재료를 갖고 있고 강한 수급을 갖고 있는 종목, 설령 지수가 더 꼬라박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를 갖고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한 전제 조건에 좀 해당되는 기업이 CIS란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 말씀을 드리면서 혹시나 지수가 빠졌는데 그거보다 좀 더 과하게 빠진 정말 좋은 가격대에 진입한 좋은 종목들, 그 중에 시장 주도주가 있었다면 그런 종목은 또 2순위로 관심 있게 지켜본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 관점에서 제가 또 보고 있는 종목, 바로 바이오 관련 종목 중에 한국비엔씨. 자, 이 종목을 최근 두 달 사이에 열심히 시장을 쳐다보시면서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종목이죠. 두 달 사이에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말 그대로 시장을 캐리했던, 이끌어갔던 종목, 상승률이 어마무시하죠. 자, 그랬던 종목이 정말 최근에 말도 안 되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리 급등주라고 하더라도 돈이 많이 터진 종목은 죽을 때 죽더라도 뭐래도 하면서 죽는 게 인지상정, 그동안의 주식의 패턴이죠. 하지만 이 차트 모습을 보십시오. 뭘 하지도 못하고 말도 안 되는 하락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차트를 만들려면 해당 기업에 굉장히 큰 대형 악재가 터져서 숨 쉴 틈 없이 주가가 밀릴 때 나오는 차트 모습이죠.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분 확인을 해보셨겠지만 이 구간에서 이 정도 하락이 나올 만한 악재가 있었다 없었다? 제 관점으로는 없었습니다. 만약 있었다면 영상을 통해서 이 종목을 언급해드릴 이유가 없었겠죠. 저는 오히려 이 종목이 최근 정말 운이 없었던 종목이 아니었나. 물론 이렇게 상승을 크게 했으니까 이제 얼마든지 밀려도 되지 않냐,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할 수도 있겠지만, 자, 그런 구간은 이 구간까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구간에서 일반적인 시장 상황이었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만한 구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날은 HK이노엔을 필두로 한 머크 관련 기업들이 시세 분출을 크게 한 날이죠. 경구용 치료제. 자, 경구용 치료제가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효과가 있는 머크사 이슈가 좀 불거지면서 그 외의 바이오 기업들이 전부 다 반사 손해를 봤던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그런 이슈가 없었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만한 차트 구간이었는데, 자, 그 다음 날은 또 어땠죠? 우리나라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합니다. 결국엔 이 종목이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되다 보니까 정말 운이 없는 케이스가 엮여서 상승률, 하락폭이 굉장히 컸던 기업이 한국비엔씨가 아닐까. 그런 관점으로 눌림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은 지금 무조건 보고 있는 종목이 아닐까. 저도 그런 관점으로 이 종목을 지켜보고 있고요. 정말 이 종목이 이 차트를 좀 제외하고 만약에 지금 이런 구간이었다고 쳤을 때, 자, 이 종목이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눌림매매 관점으로 주가가 밀릴 때 어느 구간에 내려오면은 정말 재산을 팔아서라도 살 수 있는 구간이 있을까? 아마 저에게 물어본다면, 자, 이런 구간 오면 정말 눈 감고 살 수 있지 않을까? 대신 다이렉트로 악재 없이 떨어졌을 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수도 있고 말을 했을 것 같은데 지금 그 상황이 발생을 한 거죠. 자, 이 구간에서 이런 하락 모습을 보이려면 반드시 이 개별 종목이 갖고 있는 악재가 동반이 되어야 되는데, 이 한국비엔씨는 어쩌면 제가 모르는 악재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아직 눈에 기사화된 악재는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긍정적인 포인트를 갖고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고요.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한국비엔씨가 골든바이오텍 관련 기업으로 주가 상승을 이끌었고요. 현재 임상 이상 결과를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역시도 경구 치료제 관련 기업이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골든바이오텍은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죠. 외국 기업이다 보니까 임상 이상 결과라든지 이런 핵심 정보가 실시간으로 정보 전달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좀 아쉽지만, 제가 확인해 본 결과는 원래는 3분기 내에 발표 예정이었어요. 늦어도 9월경에 발표 예정이었는데 그게 좀 delay가 돼서 현재 11월경으로 좀 결과 발표가 좀 밀렸다고 합니다. 물론 갑자기 기습적으로 결과가 좋지 않다는 악재가 나온다면 이런 하락폭이 어느 정도 수긍이 가지만, 그런 기사 없이 이렇게 주가가 밀렸다는 거는 어쩌면 우리에게 또 좋은 매수 기회를 주는 종목이 아닐까, 그런 관점으로 영상을 좀 준비하고 이 종목을 언급해드리는 이유가 있으니 그런 점을 좀 참고하셔서 매매 전략을 좀 준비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자, 리스크가 있다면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간으로는 정보 전달이 되는 기업은 아니다. 외국 기업 관련 정보라는 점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자, 이 종목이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 하락폭이 깊은 건 너무나 좋죠. 눌림매매 관점으로. 근데 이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동반이 되지 않으면서 주가가 밀렸다면 정말 best of best. 하지만 거래대금이 생각보다 터졌다는 점은 좀 눈에 거슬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역에서 매매 포인트를 좀 잡으시는 분들은 눌림매매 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좀 매매 타점, 분할 매수 폭을 좀 잡고 접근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폭이 좀 너무 과하지 않나. 시장을 주도했던, 시장의 중심 역할을 했던 기업이죠. 이 종목이 거래대금도 만만치 않게 터졌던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이 중간에 반등 없이 낙폭이 과하게 밀렸다는 건 당연히 눌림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봐야 된다. 최근에 바이오 관련 기업들이 전부 다 만만치 않죠. 자, SK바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이 종목이 이런 하락이 나올 거라고 감히 상상한 사람은 없었을 텐데, 마찬가지죠. 머크 관련 기업이 이슈가 되면서 그 외 제외한 코로나 사업을 영위한 이 바이오 관련 모든 기업들이 하락폭이 깊어졌습니다. 중간에 지수 영향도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반사 손해 개념으로 주가가 많이 밀린 게 사실이죠. SK바사뿐만이 아니고 거의 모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셀트리온 같은 바이오 관련 대장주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차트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현재 바이오 관련 기업들의 현 주소이죠. 하지만 특별한 악재 없이 낙폭이 과하게 밀린다는 건 반드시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관점으로 셀트리온, SK바사 같은 기업들은 중장기적으로 정말 좋은 구간에 진입한 대형주들이 아닌가 싶고요. 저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시기를 희망하시는 분들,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관점이 좀 강하신 분들이시겠죠. 자, 그렇다면 바이오 관련 종목 중에서 시장을 주도했고 대금이 압도적으로 터졌던 종목 한국 비엔씨가 정말 낙폭이 과하게 밀려 내려온 만큼 그러한 포인트를 잘 짚어내신다면 충분히 또 좋은 타점과 수익을 챙겨줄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업이 물론 바이오 관련 기업이다 보니까 시총이 아주 작은 기업은 아니지만, 자, 이 종목은 누가 봐도 세력주처럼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수급의 영향을 그닥 크게 받았던 종목은 아니죠. 재료 띄우고 우리 흔하게 말하는 세력 형들이 의지를 갖고 부양을 했던 종목인 만큼, 자, 물론 이 구간에서 프로그램 매수세라든지 외인의 매수세들이 좀 동반이 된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오겠지만, 저는 이제 이 종목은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런 관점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아 가신다면, 자, 이런 부분의 주가가 들어온 만큼 충분히 타점을 잡고 공략을 하신다면 굉장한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좀 경험치가 필요하고 분할 매수 전략이 필요합니다. One shot one kill, 그것 자체가 굉장히 큰 욕심이자 착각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한국 비엔씨를 필두로 해서 포함을 해서 최근에 바이오 관련 종목들의 낙폭이 굉장히 과합니다. 그런 종목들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자, 바이오니아 같은 종목도 낙폭이 과하더니 반등이 한번 나왔죠. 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SK바사도 낙폭이 과하면 충분히 반등이 나올 거라 보고요. 최근에 낙폭이 과하지 않은 바이오 관련 기업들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으뜸은 한국 비엔씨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이 구간에서 지수 영향으로 얼마나 더 주가가 밀릴지는 모르나 이 round figure 위주로 공략 포인트를 잡아 가신다면 충분히 좋은 타점과 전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이 구간에서 매매 타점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전략을 좀 준비하신다면 한국 비엔씨는 눌림 매매 종목으로 좀 좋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너무 큰 욕심은 내지 마시고요. 충분히 수익이 난다면 수익 실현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